안녕하세요. 미스 Katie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자굴 속의 다니엘 말씀을 주제로 DIY 몬테소리 시계 활동 함께 해봐요. 하루에 3번씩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 기도한 다니엘을 생각하며 몬테소리 시계를 만들어 볼게요. 시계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시계의 분을 만들어 볼게요. 분은 5단위로 묶어서 세어볼 거예요. 한 번에 5개의 폼폼이를 실로 연결해 주세요. 이러한 방법으로 12개를 만들어 주세요. 5단위로 세어볼게요. 5, 10, 15, 20, 25, 30, 35, 40, 45, 50, 55, 60. 시계 바늘을 만들게요. 부직포에 2개의 시계 바늘, 분침에 해당하는 긴 바늘과 시침에 해당하는 짧은 바늘을 붙일게요. 시침을 분침 위에 올려놓고 시계 바늘 끝에 할핀을 끼워 넣어 시계를 뒤집어 할핀을 구부려 시계 바늘을 고정하세요. 시계에 시간을 표시해 볼게요. 시계 위에 원을 올려놓고 원을 중심점으로 하여 시계의 숫자 12, 12시가 위치하는 위쪽부터 시작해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스티커 위에 숫자들을 올려주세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시계에 분을 폼폼이로 표시해 볼게요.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55분, 60분. 분을 다시 세어볼게요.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55분, 60분. 시간카드를 가지고 시간을 표시하며 시침과 분침을 함께 읽어봐요. 12시, 3시, 9시, 11시, 반원은 30분이에요. 11시 30분. 반원에 4분의 1을 더하면 45분이에요. 11시 45분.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기도 시간을 정해 기도해요. 아침 7시, 오후 12시, 밤 10시, 내 스스로 기도 시간을 정해보세요. 이제 정리할게요. 몬테소리 시계로 시계를 읽는 연습을 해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